안녕하세요. 미정의공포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취를 하면서 있었던 일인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시청해 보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현재 거제도에 거주 중인 40대 남성입니다. 제보하는 사연은 20대 시절 서울에서 일을 하기 위해 거주하며 있었던 일이고 현재 당시 있었던 일을 생각을 하면 저에겐 잊을 수 없는 기억이라 온몸에 닭살이 돋을 정도로 소름끼치는 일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제가 서울에서 살 때 구한 집은 서울의 다세대 주택이 모여있는 오래된 주택가 골목 끝에 있었습니다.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집을 구하느라 위치보다는 가격과 교통만 보고 선택한 곳이었죠. 어차피 남자 혼자 사는 집이어서 굳이 다른 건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집을 계약하고 직장을 다니며 일상을 보냈는데요. 제가 살던 집은 외관에서 보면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집이었고 제가 거주한 곳은 계단으로 올라가면 있는 2층 집이었습니다. 총 4층으로 지어진 집이었고 4층엔 주인집이 살았는데요. 저보다 위층에 사는 사람이 집으로 가기 위해선 저희 집 현관문을 무조건 지나가야 하는 계단식 구조였고 저는 당시 이런 형태의 주택을 본 적이 없어서 조금 특이하다는 생각을 하며 거주하고 있었죠. 해당 집 외관은 설명을 해드리긴 했으나 이해를 돕기 위해 미정님에게 비슷하게 생긴 집을 사진으로 요청드렸으니 이야기 시청 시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살다 보니 느낀 건데 문제는 집으로 가는 길이 험난했는데요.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골목길을 따라 좁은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했는데 집으로 가는 골목길은 낮에도 무서운 느낌이 들긴 했지만 낮에는 사람들의 왕래가 어느 정도 있어서 여느 동네와 다름없이 평범해 보였지만 밤에는 노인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동네여서 그런지 밤이 되면 골목은 마치 사람이 사는 곳 같지 않게 조용해졌습니다. 골목길에 줄지어 있는 집에는 폐가처럼 불도 하나 켜지지 않았으니 말이죠. 밤엔 길을 걷다 가끔씩 지나가는 고양이 소리조차 심장을 덜컥 내려앉게 만들 만큼 저에게는 집을 잘못 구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적이 짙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밤이 되기 전엔 집으로 들어갔었는데요. 그날은 금요일 저녁이었고 회사 회식이 잡혀 있어서 회사 동료들과 회식을 하고 나니 밤 11시가 훌쩍 넘었더라고요. 대중교통이 아직 끊기지 않았기에 종로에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집 근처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늘 그렇듯 골목 입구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저 길을 지나가야 하는구나라는 소리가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나와서 혼잣말을 하게 되었는데요. 극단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당시엔 밤에 버스에서 내리면 집으로 올라가는 게 아침에 출근하는 것보다 싫었습니다. 골목은 전체적으로 어둡지만 입구 근처에 가로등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원래는 밤이 되면 인적도 드문 곳인데 그날은 가로등 불빛 아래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가로등까지는 제가 서 있던 곳에서 거리가 좀 되는 거리였는데요. 그런데 멀리서도 보일 만큼 희고 긴 원피스를 입은 사람이었고 긴 머리는 흐트러져 있었고 몸은 앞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채 멈춰 서 있었죠. 저런 옷을 입고 전봇대 밑에 서 있는 모습이 기괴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사는 동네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거의 대부분이 노인분들이 사는 곳이었기 때문이죠. 저는 고정관념이겠지만 할머니들은 보통 곱슬머리를 하는데 거의 바닥에 닿을 만큼 긴 생머리에 흰 원피스를 입은 게 이질감이 들었고 뭔가 이상하다는 감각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누군가를 기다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누군가를 기다린다기엔 너무 움직임이 없었고 뭔가 묘하게 비정상적이었습니다. 골목길로 올라가는 걸음을 멈출까도 생각했지만 시간을 보니 이미 너무 늦은 시간이었고 돌아가기엔 갈 곳도 없고 더 무섭기도 해서 그냥 빨리 올라가자 하고 걸어갔습니다. 안 그래도 무서운데 오히려 화가 나더군요. 저는 평소보다 빠른 걸음으로 골목길을 올라왔는데요. 가로등 밑을 지나쳐야 할 때가 다가오니 심장이 미칠 듯이 뛰더라고요. 저는 긴장한 기색을 감추며 가로등 밑에 있는 사람을 지나쳤습니다. 일부러 고개를 숙이고 걷느라 그 여자를 똑바로 쳐다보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 처음 맡아보는 정말 기분 나쁘고 이상한 냄새가 났는데요. 약간 썩은 냄새인데 무언가 퀴퀴하고 썩은 듯한 말로 설명하기 힘든 냄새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나치는 순간 원피스를 입은 여자는 살짝 움직이는 느낌이 들었고 혹여나 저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을까 혼자 겁을 먹고는 더 빠르게 걸음을 옮겨서 거의 뛰다시피 계단을 올라 어두운 골목길을 뛰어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는 곧바로 문을 잠그고 숨을 몰아쉬고 있었는데요. 진짜 집에 도착하니 나이 먹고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더군요. 온몸에는 식은땀이 줄줄 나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거든요. 잠시 숨을 고르며 현관문에 기대어 조금 진정시키고 나서야 겨우 화장실로 들어가 얼굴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진짜 너무 무섭다 하면서도 허탈한 웃음이 나오더군요. 그리고 빨리 잠이나 자야겠다 생각하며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뭔가 모르게 제 침대에 누워있는데 뭔가 모를 불편함이 있었고 이상하게도 계속 그 냄새가 코에 맴돌았습니다. 아까 전봇대 밑에서 봤던 처음 맡아보는 썩는 듯한 기분 나쁜 약간 비린내였고 저는 코에 무언가 묻었는데 제대로 씻지 않은 건가 생각하고 화장실로 달려가서 씻고 왔는데도 그 냄새는 마치 집안에서 나는 냄새처럼 났는데요. 하는 수 없이 환기를 시키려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창문을 열어도 냄새는 빠지지 않았고 원래 냄새는 금방 익숙해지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 냄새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제 방안을 맴돌더군요. 그래도 술 마셔서 그런지 피곤함이 몰려와서 침대에 누워있으니 선잠에 들었는데요. 새벽 시간이 되니 윗집에서 쿵쿵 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곳에 살면서 늘 조용해서 사람이 사는지도 몰랐는데 오늘은 유난히 윗집 사람이 시끄럽게 하더군요. 이 시간에 뭘 하나 했지만 피곤하여 웬만해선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그날 새벽 2시를 넘겨도 그 쿵쿵거림이 멈추질 않더군요. 참다 못해 2층으로 올라가 뭐라고 하려고 딱 현관문을 열었는데 계단 아래서 무언가 스르 움직이는 게 느껴졌습니다. 순간 아까 그 전봇대에서 봤던 할머니가 생각이 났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저는 순간적으로 현관문을 잡은 채로 움직이지 못하고 아래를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계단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어둡고 고요했습니다. 내가 오늘 술도 마시고 너무 예민해서 헛것을 본 걸까? 라는 생각을 하며 2층으로 올라가는 걸 포기하고 열었던 현관문을 닫으려는 순간 2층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듯한 둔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 몸은 순간 아무런 행동조차를 하지도 못하고 굳어버렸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려다 방금 무언가 떨어진 계단을 올려다보았는데요. 위에서 누군가 고개를 내밀어 저를 바라보았고 머리가 길어서 밑으로 내려온 상태였는데요. 자동 센서 등도 동작하지 않아 얼굴이 어둠 속에 가려 잘 보이진 않았지만 긴 머리가 바람에 느릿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그 긴 머리 사이로 어렴풋하게 보이는 밑으로 내려다보는 얼굴은 선명하게 잘 보이진 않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생기가 없었습니다. 그냥 가만히 저를 내려다보며 멈춰 있는 그 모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섬뜩함을 주더라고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겠다는 본능이 이끄는 대로 저는 재빨리 문을 닫고 잠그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심장은 터질 듯 뛰고 손은 제멋대로 떨리고 있었어요. 다행히 문을 두드린다거나 더 이상 기묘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저는 잠도 못 자고 집에 있는 TV를 켜둔 채로 아침이 오길 기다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금이라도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되질 않았고 저는 집주인을 찾아가 윗집이 너무 시끄럽다며 도대체 누가 살고 있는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고 집주인 표정을 보니 집주인은 표정이 굳어지더니 이런 말을 하더군요. 3층에는 우리 아들이 잠시 살고 있는데 작업을 해서 앞으로 조심하라고 할게요. 무덤덤하게 이야기했는데요. 저는 다른 이야기가 나올 거라 생각했지만 여기서 제가 귀신을 보았다, 이상한 여자를 보았다라고 말하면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될 수 있겠다 싶었죠. 그래서 일단 앞으로 조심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했고 집주인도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여 사과를 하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에도 집주인이 과하게 사과를 하는 게 아닌가 생각했지만 집주인과 이야기를 마치고 돌아와도 마음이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결국 며칠 뒤 저는 용기를 내서 위층에 한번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노크를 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만히 귀를 댔는데 집 골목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저를 보시며 거기서 지금 뭐 하는 거냐며 저를 보며 고함을 지르셨고 그냥 여기 사는 사람이 누군지 궁금해서 그렇다며 저도 모르게 얼버무렸는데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사람 죽은 집에서 뭐 하냐며 호통을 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상당한 충격을 받았고 빠르게 뛰어내려갔는데요. 걸어가고 있는 할아버지를 붙잡고 방금 뭐라고 하셨냐며 3층에 사람이 죽었냐며 물었는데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예전에 그 집에서 할머니가 고독사한 거 모르냐며 물었고 할아버지는 제가 장난으로 그 집 앞에서 서성거리는 줄 아셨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집주인 집으로 달려가 초인종을 눌렀는데요. 집주인 할머니는 나오시더니 또 웬일이냐며 말했고 저는 그간 있었던 일들과 할아버지에게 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한숨을 푹 내쉬더니 나가려면 나가라며 이야기했고 그 대신 어디다가 말하면 보증금이고 뭐고 일체 안 준다며 적반하장으로 나섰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왜 처음부터 말을 해주지 않았냐 물었더니 할머니는 그랬으면 당신이 여기 들어왔겠냐며 이야기했고 더 이상 할머니에게 할 말이 없더군요. 저는 하는 수 없이 집에 있는 물건을 최소화하여 나왔고 얼마 뒤 보증금을 받았는데요. 이후에 해당 이야기를 지인들에게 해주니 어떤 집인지 궁금하다 하여 주말에도 그 집 앞에 갔는데 그 집에선 젊은 커플이 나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아마 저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제 지인 중에 오컬트 쪽으로 관심이 많은 지인이 있는데 그 지인을 데려갔더니 해당 동네에는 귀신이 정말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였고 저 또한 영적으로 예민하여 그런 걸 느꼈을 수도 있었겠다며 집에서 나오길 잘했다 했습니다. 이후 저는 해당 집에서 나온 뒤로 특별하게 무슨 일이 생기지 않았고 현재도 정말 특이하고 기묘한 경험을 했구나 하고 해당 이야기를 주변에 널리 퍼뜨리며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비공개 영상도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